자, 오늘은 어버이 주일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 부모라는 관계를 놓고 같이 좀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는 기도할 때 하나님 아버지라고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보통 이렇게 기도를 시작을 하죠. 근데 여러분 정말로 하나님께 기도할 때 여러분의 아버지한테 이야기하는 것처럼 그런 마음으로 기도를 하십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양자 삼으셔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거든요. 그 과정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피 흘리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그 그리스도를 우리가 영접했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영, 양자의 영이 우리 안에 들어와서 우리는 그 그리스도로 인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거예요. 원래는 하나님이 창조한 피조물이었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라는 것은 굉장히 감사한 일이죠. 그 과정이 이렇게 하나님의 계획 안에, 하나님의 창조 원리 안에, 하나님의 계획과 시간표 안에 이미 이루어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자격을 가진 사람이에요. 하나님을, 그리고 성경에 이제 아빠, 아버지라고 써있죠. 아빠라는 단어가 더 친숙하죠. 보통 이제 딸들은 나이가 좀 들어도 계속 이제 아빠, 아빠라고 많이 합니다. 좀 아들들도 아빠라고 하는 그런 친구들도 있겠지만, 그만큼 우리와 부모님과의 관계처럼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는 이 부모와 자식 간의 그런 관계만큼의 친밀도를 우리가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기도할 때 보면은 내가 뭔가 필요한 게 있을 때, 내가 뭔가 무슨 일이 닥쳤을 때, 어려운 일이 있을 때, 그때 보통 기도를 합니다. 여러분이 집에서 엄마랑 아빠랑 아무 말도 안 하고 있다가 돈 필요할 때만 가서 아빠 돈 주세요. 용돈 필요해요. 저 이번에 사고 쳤는데 그거 좀 해결 좀 해주세요. 저 이번에 어디가 아픈데 병원 좀 보내주세요. 이런 얘기만 하질 않잖아요. 우리가 가족 간에 이루어지는 대화들이 있죠. 아버지 퇴근하셨어요? 아, 오늘은 어떠셨어요? 뭐 이런 대화도 할 수 있고, 엄마 뭐 같이 쇼핑하러 가자, 뭐 이렇게 해가지고 엄마랑 같이 쇼핑하러 가면 엄카로 이제 우리가 물건도 살 수 있고, 그런 것처럼 가족 간에 우리가 이루어지는 그런 관계에 따른 대화가 있는데, 우리는 분명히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 부모와 자식 간의 관계를 우리에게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사실 이런 기도를 많이 해요. 필찻.
필요할 때만 찾는 기도를 많이 합니다. 이거는 우리가 갱신해야 할 부분이죠. 그리고 충분히 아주 간단하게 바꿀 수 있는 부분입니다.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더욱더 가까워지면 돼요. 돈독해지면 돼요. 친해지면 돼요. 그것을 위해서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많이 갖는 기도의 시간을 많이 가지시면 됩니다. 하나님과 소통하는 거예요. 아주 작은 일부터 작은 일, 편안한 일, 그리고 별로 시덥지도 않은 그런 일들도 소통하기를 원하세요. 그 아버지가 얼마나 기다리시겠어요. 우리 아들이, 우리 딸이 나에게 그런 이야기를 얘기해주고, 사실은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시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과 생각까지도 다 알고 계시지만 우리가 하나님께 구하는 것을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래서 말씀하시는 게 구하라 주실 것이요. 왜냐하면 우리가 구하면 줄 것을 미리 알고 준비하고 계시기 때문이에요. 그런 하나님이기 때문에 다 아시는 하나님이 우리가 구했을 때 우리가 구하는 것에 대해서 가장 필요한 것을 주시겠죠. 우리가 10살 때 하나님한테 하나님 저 아파트 한 채만 주세요 라고 이야기를 하면 하나님이 아파트를 주시진 않겠죠. 그때는 아마 장난감 집처럼 이렇게 소꿉놀이 할 수 있는 그런 집을 주실 거예요. 그리고 20살이 되면 하나님 저는 집이 갖고 싶어요 라고 하면 뭐 원룸이나 자취방이나 이런 것들이 나올 수 있고, 30살, 40살이 되고 가정을 이끌고 내가 진짜 한 집을 가져야 될 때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 응답하시면은 그때는 진짜 우리가 얘기하는 것처럼 큰 집이, 우리의 상황과 시간표에 따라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응답이 우리가 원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보시기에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을 우리에게 채워주시는 겁니다. 그게 부모의 마음이에요. 그 부모의 마음을 가진 하나님을 여러분이 이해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을 여러분이 마음껏 누리시기 바랍니다. 자, 누릴 수 있는 이유가 무엇이냐? 하나님께서는 왕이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나라가 왕정 제도는 아니지만, 자, 내가 대통령의 아들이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내가 움직이는데 호위무사가 아니죠. 경원이 붙고요. 내가 가는 그 길과 모든 삶 속에 항상 그렇게 관리해주는 사람들이 붙어요. 그런 것처럼 내가 한 나라의 왕의 아들이고 왕의 딸이면 왕자와 공주죠. 왕자나 공주면 하나님께서 그 왕의 자녀에게 주시는 그것을 마음껏 누리게 하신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왕의 자녀로서 그 삶을 지금 누리며 살아야 되는데 나는 왕답게, 왕의 자녀답게 살고 있는가? 그렇게 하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이냐? 왕이 흐릿해요.
왕이라는 개념이 흐릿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왕으로 이 땅에 오셨고 우리를 창조하셨고 우리를 그렇게 인도하고 계시는데 하나님께서 우리의 왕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잘 기억하지 못하는 이유, 보이지 않기 때문에. 이스라엘의 장로들이 딱 이 모습이에요. 이스라엘의 장로들이 원하는 거는 본인들의 눈에 보일 정도의 강력한 힘, 본인들이 체험하고 느낄 정도의 강력한 나라를 다스리는 군주가 필요했던 겁니다. 그러니까 자꾸 멀쩡히 있는 하나님이라는 왕이 있는데 우리를 다스리는 이스라엘의 왕 하나님이 계신데도 불구하고 사무엘에게 가서 우리는 왕이 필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목이 또 다른 왕이에요. 이미 왕이 있기 때문에 그 외에 왕을 찾는 건 또 다른 왕이 되는 거죠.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령께서 여러분의 왕이 되고 계십니까? 그 강력한 주권으로 여러분을 다스리고 계십니까? 여러분의 주인으로서 여러분 안에 여러분의 모든 행동과 언행과 심사를 주관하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느끼십니까? 그 하나님이 나의 왕이 아니시면은 이미 나는 지금 이 또 다른 왕을 찾고 그 왕을 쫓아가고 있는 삶을 살고 있을지도 몰라요. 여러분이 그리는 이상적인 왕의 모습은 어떤 모습인가요? 내가 떵떵거리면서 살 수 있게 해주는 왕이 왕인가요? 내가 돈이 넉넉하고 많아가지고 부유해서 내가 하고 싶은 것도 다 하고 사고 싶은 것도 다 사고 먹고 싶은 것도 다 먹고 하는, 그렇게 해줄 수 있는 게 여러분의 왕입니까? 아니면 권력이 있어가지고 나를 높은 자리에 다 꽂아주는 거야. 너는 외교부 장관, 너는 저기 비서실장, 너는 저기 국토부 장관해. 그리고 저기 미국으로 내가 외교관으로 보내줄게. 그쪽에 가가지고 일하고 있어. 그런 것들을 바랍니까? 그런 돈과 성공과 명예를 바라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 나이 때는 그러한 욕심을 갖는 것이 당연합니다. 청년들이 내가 하고 있는 사회생활과 경제활동에서 높은 곳을 추구하는 건 당연한 거예요. 그런데 그 방법이, 나를 그렇게 만들어줄 수 있는 방법이 하나님이 우리의 왕이 되셔서 말씀으로 우리를 인도해 가시는 그 과정을 밟을 것인가, 아니면 세상이 나의 왕이 돼서 세상의 방법으로, 인본주의적인 방법을 사용해서 내가 지금 원하는 그 목적을 이루기 위한 그 왕을 찾고 있는 것인가, 그 또 다른 왕을 내가 기다리고 있지 않은지 여러분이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건 보지 않고 믿을 수 있는 믿음입니다. 자, 요한복음 20장 29절에 보면, 자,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나서 제자들을 만나러 왔을 때 도마는 의심 많은 도마, 여러분 어렸을 때 이제 찬양 그렇게 했죠. 예수님의 구멍난 이 손의 구멍에 손가락을 넣어봐요. 그리고 나서 정말 예수님이 맞으시군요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내가 예수님을 믿습니다. 그 예수님 뭐라 하시죠? 너는 본고로 믿느냐? 보지 않고 믿는 것이 더 복되다라고 하십니다. 우리가 왕의 존재를 지금 눈으로, 지금 내 눈앞에 하나님이 오셔서 볼 수 없어요. 그런데 우리가 그것을 알 수 있는 것은 말씀을 주시고 그 말씀대로 우리를 하나씩 하나씩 인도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직접 체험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강단에서 나오는 말씀이 한 주간 나를 쫙 끌고 가세요. 인도해 가세요. 그러면은 그것을 통해서 아, 하나님이 나의 주권자시구나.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시구나. 나의 왕이시구나. 그렇게 인도받아 가는 거예요. 그 왕이 그냥 왕이 아니고 나의 아버지라는 거. 그럼 우리가 얼마나 으쓱하겠어요. 딱 힘이 나죠. 어깨에 딱 힘주고. 오늘 우리 건주가 딱 예배 시간에 들어오는데 나는 왕의 자녀인 줄 알았잖아. 딱 이러고 들어오더라고. 딱 이러고. 좀 물어보고 싶어요. 헬스하는 사람은 왜 걸음걸이가 다 이런지 물어보고 싶습니다. 네. 어깨에 힘을 딱 주고 이렇게 들어오더라고. 네. 왕의 자녀다운 당당함을 여러분이 가지고 여러분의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러면은 자녀이고 백성으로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우리의 신분, 우리의 정체성을 우리가 가지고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여러분이 그걸 이제 생각을 하는 거예요. 우리 청년들은 현장 메시지를 가지고 가야 되니까. 나에게 나의 아버지이자 나의 왕이신 우리 하나님께서 나를 어떻게 인도해 가실지를 우리는 이제 그것을 확실하게 붙잡고 가는 거죠. 첫 번째는 여러분 말씀 암송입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계속해서 체험하고 느낄 수 있는 것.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간접적으로 때론 직접적으로 체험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계속해서 우리가 인식할 수 있어야 돼요. 인지할 수 있어야 돼요. 그러면 까먹지 않아요. 그런데 내 눈앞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이게 잘 안 되는 거죠. 그러면 내가 지금 무엇을 해야 하는지 여러분이 나를 돌아보고 회복의 시간이 필요한데 이 회복의 시간을 우리는 미스바 망대 운동이라고 합니다. 말씀에서 나온 미스바 운동을 한번 돌아보세요. 그리고 하나씩 one step one step 밟아보시기 바랍니다.
나의 우상을 제하고 바알과 아스타롯을 제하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물을 붓고 그리고 금식하고 하나님 앞에 고백하는 거예요. 하나님, 제가 죄인이었습니다. 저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고백할 때 하나님께서 그 고백을 받으시고 온전한 번제를 드리는 우리의 예배를 받으세요. 온전한 번제, 모든 것을 다 태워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그곳에 향기만 남아요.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만. 그 예배를 받으시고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시간표에 맞는 아파트 사주세요 하는 그 시간표에 맞는 하나님의 복을, 하나님의 축복을 우리 각 사람, 청년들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여러분의 현장에 맞게, 여러분의 직업에 맞게, 여러분의 나이에 맞게, 여러분의 영적인 수준에 맞게 이미 모든 것을 주시기로 작정하시고 기다리고 계시는 여러분의 아버지 하나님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